자, 휴마시스 한번 봅시다. 네, 오늘 뭐 25% 급등. 그거 뭐 몇 분이나 가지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개미 투자자들이 뭐 이제 뭐 기분 좋습니다 아주. 예. 이 이제 뭐 휴마시스 코로나, 최근에 이제 코로나 환자가 급증을 하면서, 예, 이제 관련주들이 살살살살 막말로 뭐 대가리를 들고 있어요. 예, 뭐 휴마시스 같은 거 계속 주구장창 하락만 했던 종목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금리 인하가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되다 보니까 먼저 선제적으로 이제 바이오주들이 재료 보유한 그 바이오주는 뭐 어마어마한 시세를 상반기에 이미 냈고, 셀트리온도 최근에 이제 올라오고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어놓고 있고, 그리고 바닥권에 있었던 제약 바이오주들도 지금 하나씩 하나씩 강하게 거래 실리면서 상승 시도하고 있는 그런 양상이에요. 차트도 뭐 기가 막힌 건 아닌데 바닥에서 일단 단기 매매로는 야, 멋지게 한번 자, 이제 뽑아줬습니다. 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심합니다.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이제 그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은 여러분들의 매매 포인트를 딱 잘 잡는다고 하면 하루만 해도 20%, 30%씩까지 수익을 그냥 빵빵 뽑아낼 수 있는 종목인 반면, 잘못 잡으면 그냥 뭐 꼭지에서 단기간에 손실이 커질 수가 있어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예. 다만 전반적인 방향은 우상향이고 상승이다. 예. 근데 이제 휴마시스 같은 종목을 좋아하는 패턴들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이런 패턴의 종목을 좋아하는 투자자들은 성질이 급합니다. 성격이 아주 단기 매매 바로 당장 올라가지 않으면 뭐 안절부절 못하고, 예, 그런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손절매 나가기 쉽다 이런 종목들은, 그죠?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이 가격 2,200원까지는 그냥 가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거래 붙어주고 코로나 그런 상승 얘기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고 하면 뭐 2,600원, 700원까지도 다이렉트로 갈 수가 있어요. 예. 다만 그런 시세가 그런 급등이 단방에 순식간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쫓아가면 그럼 답 없지 뭐. 거기서 물리고서 나서 누구한테 하소연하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딱 만약에 조정이 들어와서, 예, 예를 들어서 이 자리 1,800원, 요 전후가까지 내려온다면은 충분히 이제 매입해서 단기 공략할 만한 뭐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 예, 그죠? 그렇게 보시고, 다만 요 종목은 이제 거래 붙이고 차트도 이제 입장하게 만들어가면서 추가 상승하려고 지금 모양을 잘 갖춰놨는데, 변동성이 심하고 회사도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리스크는 좀 있단 말이야. 그죠? 예, 여러분 중에서 좀 안정적인 종목, 예, 바이오주, 특히나 이제 가을 정도까지는 바이오주가 가장 강하게 올라가면서 시세를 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계속되는 순환매가 돌아갈 겁니다. 이 휴마시스뿐만이 아니라 그런 종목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잡아내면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 휴마시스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들은 네, 왼쪽 옆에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오르고 앱 다운로드라고 써있죠. 네, 여기 가서 오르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한글로 하셔야 돼요. 영어로 오르고 하면 엉뚱한 거 나옵니다. 한글로 오르고 검색하시면 빨간 원안에 하얀 화살표 있는 앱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걸 다운받으셔서 로그인 하시면 여러분들 이런 종목군들, 예, 시장의 주도주, 핵심 주도주만 쏙쏙 골라가지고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예, 중기면 중기, 종목을 가격까지 콕 찍어주는 종목 전문가들의 리딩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무료로, 평생 무료로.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자마자 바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오르고 앱 다운받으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이거 필수적으로 여러분 눌러주셔야 돼요. 그걸 눌러주셔야 저희가 더욱 양질의 종목 영상을 남겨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